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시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각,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어, 우리의 기도 제목은 어, 육신의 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것을 넘어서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것을 넘어서는, 그러니까 약간은 이제 아이러니하지만 하나님께서 육신의 것을 넘어서는 것을 에, 주셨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육신을 넘어서야 되는지 안 넘어야 되는지 이제 구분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뭘로 기준으로 주셨냐? 율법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은 지킬 수 있다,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육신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 우리가 육신의 구원은커녕 율법도 우리가 따라가기가 힘들다라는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죄인이라고 하는 거, 죄인만, 죄인에게만 예수님은 필요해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 필요하니까 죄를 일부러 가서 져야 되겠네요. 그게 아니에요. 진짜 죄인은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죄인, 진짜 사이코패스는 자기가 어떤지 몰라요. 그런데 아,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이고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나는 안 됩니다라고 고백한 그 죄인 얘기하는 거죠. 자, 그 죄인에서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전도에 나가보면 본인이 굉장히 뭐랄까요, 착하다고 생각해요. 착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마귀 자녀라는 것은 본인이 마귀라고 하는 얘기도 아닌데 마귀의 그런 운명과 저주 속에 뭐 매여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마귀 자녀라는 말만 해도 내가 왜 마귀냐? 내가 얼마나 선하게 살아오고 착하게 살아온 줄 알고 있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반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어, 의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말 듣고 절감했거든요. 말씀드렸잖아요. 효자, 불효자는 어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엄마 아빠도 잘했는데 엄마 아빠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어 진짜 효자는 불효자는 옵니다. 이렇게 합니다. 저 불효자는 옵니다. 뭘 해도 내가 불효한 것 같고 내가 뭘 해도 실수한 것 같고 그렇게 하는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효자인 거죠. 의인과 죄인도 마찬가지예요. 그것의 기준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셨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슬람교라든가 이런 데서 보면 율법 때문에, 불교도 마찬가지죠. 천주교도 마찬가지고, 천주교도 굳이 혼자 산다고 해가지고 어 천주교의 그, 그 뭐예요? 그 천주교 교회에 어 고아원을 만들 수밖에 없게끔 아이를 자체 생산하니까, 자체적으로 아이가 나오니까 다른 외부에 있는 아이들까지 해서 같이 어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생기고, 불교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거룩하고 율법적이고 이런 거에는 항상 문제가 생겨요. 왜? 인간은 본질적으로 거룩할 수 없고 율법적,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존재예요. 나는 왜 못 지켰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죄책감 자체가 굉장히 교만한 거예요. 그러면 난 지킬 수 있었어? 그런데 난 못 지킨 거야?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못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니까. 우리는. 아이, 안 돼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몇, 몇 시에 일어날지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 전 모르거든요. 내일 아침 내 기분이 어떨지. 오늘 사실은 제가 어제 저녁부터 흑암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물론 성, 성령 역사가 일어나려고 그랬겠지만 새벽 같은 흑암이 오더라고요. 제가 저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왜 기분이 나쁘냐? 그죠? 너는 왜 기분이 나쁘냐? 왜? 누군가 너한테 맞다고 해줘야 돼? 제가, 제가 저한테 그래요. 저는. 누군가 너한테 맞다고 해줘야 돼? 너의 하는 것들에서 옹호해줘야 돼? 그래야 네 기분이 좋아지겠어? 아직도 그 정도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의 언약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 그 속에 내가 있는데 왜 그거 갖고 만족 못하겠어? 제 솔직히 기도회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소수의 인원이니까. 저 그렇게 얘기해. 저 자신한테. 왜? 그리스도 갖고 만족이 안 돼? 왜 감정이 다운되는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순간 감정이 다운되는 사람들의 많은 그 느낌이 저한테 오는 거예요. 아, 이렇게 사단은 우리를 감정을 다운되게 만드는구나. 어둡게 만드는구나. 부정적으로 만드는구나. 하나님, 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돼주세요. 여러분 얼마나 의롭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없이는 십 원어치가 일 원어치가 이러, 뭐, 영, 이 의로울 수가 없어요.
동기가 없고 감정이 없이 움직인다는 것은요, 거의 불가능해요, 인간은. 그러면 인간이 언제 가장 순수하냐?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내 생각에, 내 영혼의 주인 된 것으로 만족될 때, 예배 안에서 찬양이, 기도가 만족될 때, 그게 가장 순수한 정, 상태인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분은 그러겠죠. 아니, 그러면 밥은 어떻게 사 먹고 살고, 응? 뭐 우리 삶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밥은 어떻게 살고, 생존? 저도 생존력으로 하면 뒤는 안 서요. 성격 좋고 뭐 인격 있고 이런 것은 굉장히 뒤서거든요. 근데 생존력, 승부 이런 거 저도 뒤는 안 서요. 나쁜 거는 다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존력이 있다는 것을 이제까지 자부심을 갖고, 이제까지는 아니고 한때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저도. 그런데 우리는 순수한 존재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그리스도로 찬양 안에서 예배하면서 충만할 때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생존력이 생겨요. 미안하지만. 우리가 있다니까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생존력을 생겨요. 제가 보기에는요, 우리 장로님도 그렇고 문지사님 그런 생존력 가지고 계세요. 저는 여기 계신 분은 다 가지고 계세요. 근데 인지를 못해요. 그게 내 힘인 줄 알아. 문제는. 내 힘인 줄 알아요. 아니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 붙잡을 때, 우리가 정말 복음 붙잡을 때, 찬양 붙잡을 때 우리의 생존력 그 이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해하게 되고 나 자신부터 사랑하게 되고. 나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나만 사랑한다는 거? 남은 다 죽이고? 여러분, 다른 사람 다 죽고 나 혼자 있으면 뭐 할 거예요? 행복한 사람들 속에 있어야 내가 행복한 거예요. 아닙니까? 저 사람을 막 힘들게 해가지고 나는 행복할 거야. 그게 진짜 행복일까요? 끝도 없는 소금물 마시는 행복 아닐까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해. 그 속에 내가 있어. 유목사님 옛날에 그런 말 했죠. 나의 정체성이 이해가 안 되면 주위 사람을 봐라. 나는 도둑질 안 하지 않는데 내 주위 사람이 다 도둑질한다? 그러면 나는 나의 정체성은 뭐예요? 도둑놈이에요. 나는 사기치지 않는데 내 주위 사람들 다 사기꾼이야. 그럼 나의 정체성은 뭐예요? 사기꾼이에요. 지금은 사기치지 않지만 언젠가 사기치는. 내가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데 내가 진짜 복음으로 행복한 사람들 사이에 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행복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를 살리고 우리가 서로 시너지가 날 때 행복한 거지. 어, 나를 행복하기 위해서 너 왜 그렇게 해? 그건 진짜 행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그 화를 내거나 화 내면 저는 복음 깨닫고 화 안 내거든요. 근데 화낼 때가 있어요. 때로 있죠. 가르치다 보면. 그래서 제 아이들하고 분명한 룰이 있어요. 뭐예요? 설사 유주라 할지라도 네가 나한테, 우리 아들 때문에 네가 나한테 뭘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화내는 일은 없어요.
잘못을 해서 그 잘못 때문에 네 인생이 나빠질 것 같기 때문에 말을 하는 거고 화를 낼 때가 많죠. 이 복음 가진 사람들이 보통 그렇죠. 그것도 잘해야 되지만 우리가 복음 안에서 육신적인 것을 넘어서고 영적인 것을 보는 이 부분에 율법이라는 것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길게 하냐. 이 율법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도 내 아까 이게 나에게는 율법이 아니고 남에게는 율법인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율법을 놓고 우리가 사실 굉장히 많이 기도하고 응답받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 때문에 또 뭐예요? 어, 하나님은 영적인 육신은 안 되니까 영적인 것을 힘을 얻어서 율법을 완성시키려고 하시는 건데 사람들은 이 율법 때문에 또 율법적인 것 때문에 육신에 매여요. 또 그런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지 않도록 사단의 이런 궤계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아하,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육신의 문제를 가지고 육신의 일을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더 큰 그릇이 작은 그릇을 덮는다니까요. 결코 똑같은 그릇은 덮을 수가 없어요. 영적인 것으로 우리가 충만하고 그리스도로 우리의 어떤 그 구원이, 구원이 물론 영혼 구원은 완전히 완성돼 있지만 우리가 그때그때 구원의 상황과 비, 뭐, 있죠. 우리는 불신자는 될 수 없지만 불신 상태는 되잖아요. 불신 상태. 내가 불신 상태일 때가 있고 불신자일 수는 없죠. 구원 받았으면. 불신자일 때는 아니지만 어, 불신 상태일 때가 일 때 있고 신자인 상태, 구원받은 상태가 일 때 있잖아요. 요 상황을 영적인 걸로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된다. 우리가 구원받은 상태, 불신 상태가 아니라 구원받은 상태에 있을 때에 우리가 이 율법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그리스도로 오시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건을 완성하셔야 인간이 율법을 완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은 율법을 완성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야, 예수님이 율법을 폐했어. 율법 폐한 적이 없어요. 여전히 도둑질하지 말아야 되고, 여전히 이웃의 것 탐하지 말아야 되고, 여전히 내게 있는 사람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여전히 남을 존중해야 되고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다른 우상을 두면 안 되고요. 돈이든 뭐든 그 무엇이든 하나님 앞에 두는 건 다 우상이에요. 내 자식도 하나님 앞에 두는 건 우상입니다. 내 손녀도 하나님보다 앞서 두는 것은 우상이에요. 내 가치관, 이념도 마찬가지. 뭐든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두는 것은 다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우상을 따라가고 보이는 거에 따라가다 보면 율법적인 것도 어, 안 되고 또 율법적인 게 안 돼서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뭡니까? 우리에게 너네 영적인 거 구하다가 육신적인 것을 막 그지같이 살다가 죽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셔.
얘들아, 육신적인 거 아무리 구해도 율법적인 거 아무리 따져도 니네는 안 돼. 영적인 거 그리스도 안에서 흑암을 꺾고 하나님 바라볼 때에 내가 모든 걸 다 더해 주겠다니까? 이런 말씀이에요. 진짜 육신을 정령하고 진짜 생존 능력, 진짜 육신적인 것을 넘어서고 영적으로 가는 때에 얼마나 많은 은혜가 있고 응답이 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아무리 잘난 척 해봤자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하나님 내 한계를 무너뜨려 주시고 내 인격을 무너뜨려 주시면 어느 순간 아, 저 사람이 뭐 어떻구나 이거 딱 사람들이 느끼는 거지. 근데 그거는 내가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저도 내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러려고 해요. 그러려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인격의 한계와 내 능력의 한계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섰을 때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 밖에 떠나지 않는 그런 방향성을 가진 목회자가 되게 해달라. 자, 그러는 거죠. 그러면 제가 생존력이 없습니까? 저는 어, 우리 교회 분들 생존력, 저도 뒤는 안 선다고 생각합니다. 생존력은 왜, 왠지 아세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얼마만큼 생존력을 강하게 하시고 절대 남에게 어, 아, 아시, 아시거든, 알거든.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떻고 내가 협력해서 선을 이루려고 시간표를 딱딱딱 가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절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좀 이렇게 좀 심한 말로 쪽팔리게 하지 않으세요. 적어도 물질 앞에서. 적어도 우리 저는 지금도 그렇죠. 물질 앞에서 막 어, 물질 때문에 저를 저, 저한테 저, 제가 막 절절매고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지금도 앞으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물질이 뭐라고? 물질은 도구입니다. 저는 막 물건 막 제가 그래서 살림을 이렇게 잘, 잘 못하는지 모르지만 이게, 이게 물건을 막, 막 모시지 않습니다. 왜요? 걔네들은 우리 도구예요. 우리 도구예요. 차요? 우리 도구예요. 걔는 어차피 우리 이 사람 하나님 자녀 앞에 사람 앞에 우리가 그런 걸 모실 필요가 없어요. 다 도구예요. 돈도 도구입니다. 돈도 도구지. 어, 우리가 어떻게 돈을 위해 살아요? 돈은 우리의 도구예요. 자, 이런 거죠. 오늘 하나님의 절대 목표는 뭐라고 다시 말씀드리면 영적인 것을 회복하면 하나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나머지를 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절대 통치, 직접 통치고요. 그의 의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를 직접 구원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뭐예요? 어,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뭐예요? 모든 육신적인 것, 율법적인 것을 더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적인 것이 더해져야 율법, 육신적인 게 더해진다는 말씀이에요. 육신을 더해가지고 육신만 바라봐갖고는 절대 어, 어느 것도 육신 자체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매이게 합니다. 매이게 해요. 돈에 벌벌 떨게 하고 매이게 해줘. 저도 가봤어요. 거기 가봤어요. 그 동네에. 돈에 매이게 하고 돈이 우상되게 하고 돈이 막 마이너스 되면 죽겠고 저도 그랬었어요. 옛날에. 그거요? 절대 저를 살리지 못하더라고요. 오늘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꾸거나 비참하거나 이렇게 비루하게 살기 원하지 않으세요. 다만 육신적인 거 바라봐갖고는 육신으로 해결되지 않으니 영적인 거 바라보라는 거고, 그 영적인 것은 뭐다? 모든 흑암, 내 안에 체질, 돈 바라보는 거, 우상 바라보는 거, 복음 아닌 것 바라보는 모든 영적인 체질, 흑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받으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면서 내가 모든 것에 만족해지고 충족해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내 인격과 내 능력의 한계를 무너뜨리는 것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이 내 위에 임해가지고 내 안에 있던 달란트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죽을 만큼 일해갖고 돈 버는 것이 사실은 그렇게 성경적이죠. 우리는 원래 뭐예요? 에덴의 축복이에요. 아담이 일했다는 거 보셨어요? 에덴에서? 아니잖아요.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겁니다. 저는 에덴의 축복을 회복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이 은혜 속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영적인 것을 회복하고 또 어, 그 나머지의 모든 것을 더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지금 뭐예요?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래서 육신 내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어요. 왜요? 영적인 것을 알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 로마서 삼 장, 아, 팔 장 삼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서 육신에 매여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이 부분을 놓고 그, 그거죠. 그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 오늘의 하나님의 절대 목표라고 봅니다. 오늘 이 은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완전히 결론을 내리고 할 건 없어요. 완전히 결론 내리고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그 의미를 찾아가면 결국 하나님께서 성취하십니다. 성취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이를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완전히 누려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시는 동안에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정말 아이 그 육신을 보고 싶어서 보냐고요. 매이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육신을 넘어서서 영적인 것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것도 해주셔야 돼요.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 해주신 것에 대한 응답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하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른 생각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지금 이 순간은 그냥 제가 말씀 전한 거에 조금 한 일 분, 이 분, 삼 분이잖아요. 집중해 보세요. 이 순간만, 이 순간만 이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 어, 잠깐 어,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나오는 동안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율법이 아버지 우리를 완성시키지 못하지만 아버지 영적인 것을 통해서만 모든 것이 이룬다는, 육신으로만 안 되는 이 기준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로 흑암이 꺾여야 율법이 완성되어지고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인격과 아버지 모든 한계가 아버지 무너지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 유일성의 시간이 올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며 아버지 세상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전에 우리가 모든 육신적인 거 우리가 매인 문제에 매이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에 집중하며 만족하며 행복한, 영적으로 행복한 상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영적인 행복한 상태에서 하나님께 교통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순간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해체되면서 해방되면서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축복, 하나님의 형상과 여호와의 생기가 회복되어지며 에덴 동산에서 아버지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렸던, 모든 물질을 정복하고 다스렸던 그 상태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축복의 상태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아버지 순천 서밋교회 전 성도에게 아버지 동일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말 순천 서밋교회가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또 이 임명 문제로 많은 아버지 기도와 호소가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왜 이때에 응답하셨는가에 대한 언약을 확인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항상 언약 중심이 되어지며 언약의 방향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육신적인 작은 것에 아버지 인간관계에 매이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어떤 문제든 어떤 관계든 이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무엇을 보게 하시는가에 대해서 결론을 낼 수 있도록 하옵시며 뜻을 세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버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시지요? 우리의 힘으로만은 이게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만은 육신으로 매이지 않을 방법이 없고 우리의 힘으로만은 아버지 우리 정말 하나님의 의와 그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만은 하나님께 찬양드리기조차 힘듭니다. 우리의 힘으로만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됩니다. 아버지 우리의 부족한 생각과 마음과 영혼의 육신에 하나님 그리스도로 은혜를 부어주시사 아버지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영적인 눈을 열리게 하시고 육신적인 것을 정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우리가 정말 영적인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옵시며 저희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모든 것이 충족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을 얻는 그 순간 우리의 모든 인격과 능력의 한계가 무너지는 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우리가 영적인 것을 정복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나라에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 길로 그 방향으로 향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을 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순천서밋교회 전성도가 아버지 교회에 대한 사명과 아버지 하나님 개인에 대한 사명과 시대에 대한 사명과 아버지 모든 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집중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물질과 아버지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아버지 어, 해결되는 것, 하나님께 더하시는 것을 아버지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를 증거로 우리들 전 교인이 전 성도가 아버지 증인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